네, 안녕하세요. 제가 어 요거 미시비스랑 어 혼다를 개봉 어 먼저 개봉했는데요. 개봉하다가 아! 그 생각이 났네. 유튜브 찍을 생각이 나가지고요. 그거를 요거 둘이를 개봉해볼 건데 요거는 개봉했어요. 요거 소개해드릴게요. 음, 요거는 이미 개봉했죠. 음, 혼다 혼다입니다. 혼다 트렁크 열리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이거 새, 마트에서 새로 샀어요. 잘 되네요. 이렇게 굴러가기도 해요. 잘 굴러가요. 보세요. 슈! 저까지 굴러갔죠. 자, 한번 그 다음에 미시비스는요. 서스펜션 되고요. 이쁘네요. 문 열리고요. 어, 여기 닫혀있지? 내가 문을 열었는데. 자, 문이 살짝 열립니다. 여기 느낌도 좋아요. 그다음 서스펜션도 되고요. 얘가 아스팔트에서 나오는 애인데요. 제일 느린 애예요, 얘가. 이쁘죠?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시나요? 서스펜션 잘 됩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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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돼요. 너 잘 굴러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떨어졌어요. 오! 대박이네요. 잘 굴러가네요. 어? 아니에요. 자꾸 봤어요. 뭐 잘못 본 게 있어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개 남은 토미카들이에요. 어, 여기도 미시비스네요. 미시비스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시비스, 미시비스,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아, 그때 기억나세요? 음, 파란 색깔, 아, 예전에 토미카 두 개 또 개봉했잖아요. 어, 그때는요, 음, 제가 파란색이랑 그, 이니셜, 그거, 뭐더라. 아, 뭐더라, 까먹었다. 아. 일단 모르겠어요. 이니, 이니셜 십이야 그 자동차를, 어, 개봉했거든요. 그래서, 음, 그걸 할 때요. 제가 노래를 불렀잖아요. 그 이니셜 십이의 자동차 뜯을 때요. 드림 토미카, 이렇게 노래, 노래를 불렀나? 네, 그렇게 했긴 했어요. 그때 기억나세요? 한번 유튜브에 가서 보, 저 기본 채널을 쳐가지고 보세요. 한번. 본칭, 어, 제가, 음, 그거, 토미카 두 개 뜯을 때요. 봤을 때요. 그때, 음, 다 구독해줘가지고 너무 고마웠어요.
이십육 명이나 있더라고요. 짜잔. 트렁크도 열리고요. 서스펜션 되고요. 잘 굴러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굴러가네요, 얘는. 자, 그 다음에 도요타. 여러분 도요타 아시죠? 도요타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안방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방에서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음, 신기하게 생겼네요, 아주. 자, 서스펜션 아주 아주 잘 되고요. 야, 아주 잘 되네요. 서스펜션. 앞에 하나가 생기고 뒤에는 어, 어, 여기 느낌 좋다. 와! 대박! 여기 느낌 좋아요. 느낌이 좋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트렁크가 열려라. 오! 완전 높이 열려요. 높이. 얘는 어디까지 굴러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얘도 너무 빨라가지고 떨어졌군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얘가 이 등이고요. 일 등은 미시비스고요. 자, 꼴등이 혼다네요. 혼다. 혼다가 꼴등이네요. 아, 근데 일반 토미카보다 너무 작아가지고 귀엽네요. 그리고 여기 얘는 좀 큽니다. 미시비스도 둘 중에 더 크지. 얘가 조금 더 커요. 그러니까 이렇게죠. 이렇게 순서가 같다. 여러분 이제 아 제가 빨리 공부를 해야 돼가지고 끝나갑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빠이.